안녕하세요. 오복만세입니다. 턱관절 통증이 있다면 아시죠? 턱관절은 바로 오복만세치과입니다. 오늘은 왼쪽 턱관절에서 소리가 나고 두통이 있는 환자분의 턱관절 통증 치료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턱관절이 양쪽 다 불편하고 왼쪽 턱에서 소리가 많이 나고 왼쪽 머리 쪽으로 두통이 있어요. 턱에서 소리 난 지는 오 년 이상 됐어요. 턱이 아픈 지는 세 달 정도 됐어요. 입이 안 벌려지거나 음식을 씹을 때 아픈 건 아닌데 뻐근하다는 느낌이 있어요. 두 달 전에 피부과에서 사각턱 보톡스 맞은 이후로 입꼬리가 잘 안 올라가는 부작용이 있었어요.
턱관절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턱관절 근육을 적절하게 풀어주고 턱 교정을 하게 되면 매우 빠르게 회복되는 특징이 있습니다. 오복만세치과에서는 일 회 턱관절 치료를 진행하였고 환자분의 통증이 사라져 턱관절 치료를 종료하였습니다. 턱관절 통증이 있다면 아시죠? 턱관절은 바로 오복만세치과.